이거는 방패로 이렇게 밀어주면은, 아이고, 야이씨! 일단은 다음을 기약하며, 어? 자, 이제 시작할 게임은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이요. 처음부터 다시 한번 게임을 할 거고요. 노멀 모드로 시작할게요. 이름은 링크 그대로. 링크가 남자 주인공인 건 다들 아시죠? 그리고 여자 주인공이 원래 젤다에서는 젤다 공주가 여자예요. 그러니까 젤다가 공주예요. 이 남자애가 젤다가 아니고 저 여자애가 젤다 공주가 아니고 마린이에요. 이번 작에서는. 해변.
오.
자, 이제 해변을 가라고 했으니까 해변을 한번 가볼게요. 해변은 맵에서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나와요. 아래쪽으로. 일단 지금은 검이 없으니까 그냥 무시해주고 갈게요. 이거는 방패로 이렇게 밀어주면은, 아이고, 야이씨! 일단은 다음을 기약하며, 어? 검 여기 있다. 후후, 후후. 자, 마을의 북쪽에 있는 신비한 숲으로 따라오래요. 자, B버튼이 공격. 저렇게 풀을 자르게 되면은 하트도 나오고, 생명력이죠. 하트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그 돈도 나와요. 돈. 뭐 돈은 모아도 되고, 솔직히 꿈섬 같은 경우는 돈을 굳이 안 모아도 그 상점에서 훔칠 수가 있어요. 그걸로 해서 뭐 사고 싶은 거 사면 되니까. 바람의 물고기, 꼬리리의 동굴. 자, 바람의 물고기, 꼬리리의 동굴. 창 막아주고, 얘네는 두 방. 저 너구리 이놈 있는 거 보이죠? 가루 같은 게 싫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가루를 구해야 돼요.
근데 저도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게 망가졌나? 우출 안 가지? 열어주고 루비, 루피, 루비가 아니고 루피. 네, 이런 식으로 얻는 돈이 있기 때문에 굳이 돈을 구하시려고 풀 안 베고 돼도 돼요. 요거는 지금 못 먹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패스. 저기 보이죠? 저 버섯? 잠깐만요. 얘는 툭 치면은 이렇게 툭 치고 나서 후딜 있을 때 때리면 되고요. 요 버섯을 가지고 거기 이제 그 할머니 있어요. 할머니한테 가면은 가루로 바꿔줘요. 자, 찾아가 볼게요. 요거는 지금 못 넘어가요, 구멍은. 그러니까 다시 뭐였더라? 이렇게 다시 빠르게 가줄게요. 이쪽은 일로 올라가서 요거는 체력 채워주는 거. 공격력. 이쪽으로 오시면은 할머니 있어, 할머니.
버섯을 주면은 이렇게 마법의 가루로 이렇게 줘요. 이 가루를 얻어가지고, 자, 플러스 버튼 눌러가지고 가루를 찍어주면 돼요. 저는 X 버튼으로 설정해 놓을게요. 자, 우리 아까 그 너구리 있잖아요. 너구리한테 가서 가루를 뿌려주면 돼요. 자, 너구리한테 가서 가루를 뿌려주면은 이렇게 우리는 이제 위에 가면은 상자가 나와요. 여기서 열쇠를 하나 얻을 수 있어요. 꼬리리 열쇠. 호호. 마을 남쪽에 꼬리리 동굴. 아직 맵을 못 보나? 아, 볼 수 있구나. 여기가 꼬리리 동굴일 거야 아마. <coughs> 가시죠. 뭐 더 얻을 거 없어요 위에서. 그러니까 이 숲에서는 지금은 얻을 게 없고 나중에 힘의 반지였나? 그걸 얻으면은 이렇게 돌이나 이런 걸 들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못 들잖아요. 그때 다시 오면은 뭔가 먹을 게 있어요. 떨어지면은 여기에 하트가 하나 있고, 하트 먹고, 요게 4개를 모아야지, 하트 조각을 4개를 먹어야지. 우리 지금 하트가 3개밖에 없잖아요. 4개를 먹으면은 하트가 하나가 꽉 차져요. 참고하시면 되시고, 자, 이쪽이 우리 아까 열쇠 먹은 느낌 똑같죠? 그림이 여기가 꼬리리 동굴입니다.